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피델릭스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영상 시작에 앞서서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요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영상 중간중간에 종목 안으로 돈이 좀 집중이 좀 되면서 단기간에 주가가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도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여러분들이 세력주 매매하시면서 이런 돈 벌어 가실 수 있는 추가적인 이런 교육 자료까지 좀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피델릭스의 차트를 좀 간략하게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피델릭스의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 이때 지금 오월 이십육일 날 이렇게 상한가가 나오고 난 이후에 지금 다음날 같은 경우도 지금 연상을 갔죠. 자, 이렇게 연상이 다 나오고 난 이후에 주가가 단기적으로 조정 국면에 좀 접어들었다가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다시 이렇게 추세를 상방으로 이렇게 틀면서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을 하겠다. 자, 이런 지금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먼저 이 피델릭스 같은 경우는 지금 중기적인 관점을 좀 봐도 그렇습니다. 자, 중기적인 관점을 좀 보시게 되면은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이 년도부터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던 추세 자체가 오월 이십육일 날, 오월 이십육일 날 아까 상한가 갔던 날이에요. 자, 오월 이십육일 날 이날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 완벽하게 추세 자체가 이렇게 상방으로, 상방으로 이렇게 바꾼 모습이, 추세가 이렇게 상방으로 완벽하게 바꾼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이 피델릭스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은 이 아래쪽, 자, 이쪽에서 지금, 어, 요쪽이죠. 자, 이쪽에서 이렇게 매수하셔가지고 지금 현재 이렇게 큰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지금 이렇게 꼬리 부근, 꼬리 부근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지금 현재 자, 이렇게 지금 손실 중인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실 거라고 지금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피델릭스라는 종목을 지금 정리를 좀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추가 매수를 좀 진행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질문을 좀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이 해당 영상으로 해서 자, 이렇게 답변, 자, 이렇게 답변을 좀 대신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 집중하셔서 영상 시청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이 피델릭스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이렇게 주가에 좀 좋은 영향을 줄 만한 그런 좀 괜찮은 이런 호재, 자, 이런 괜찮은 호재 소식까지 좀 들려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내용 같은 경우 제가 잠시 후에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자, 그럼 지금부터 피델릭스 지금 주가의 이 방향성, 이제 앞으로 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이 방향성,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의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대응법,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 이 피델릭스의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됐을 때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중간중간에 제가 종목 안에 이렇게 돈이 집중이 되면서 수일 내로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말씀, 말씀을 드린다고 했었는데, 자, 먼저 저 이전에 이렇게 진행을 했었던 종목은 애경케미칼이라는 종목이었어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런 돈이 되는 이야기인 만큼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먼저 저 이 선생의 가족방에서는 제가 사월 칠일 날 이 종목에 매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사월 칠일이면 언제냐? 사월 칠일이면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 제가 <clears throat> 저희 가족방에서 매수 추천을 좀 드렸어요. 자, 당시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던 내역을 좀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먼저 이차전지 관련주로 지금 현재까지도 순환되지가 않은 종목이다. 그리고 나서 세력 검색기에 지금 포착이 됐다. 그리고 나서 추세 전환까지도 확인이 됐다. 지금 바닥에서 시작을 하는 만큼 분할 매수 없이 일 차로만 매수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제가 이렇게 카톡방에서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은 이때 사월 칠일 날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나서 지금 현재까지도 현재까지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권에 현재 머물러 있는 상태고, 그러면은 이런 종목, 이 애경케미칼라는 이런 종목들은 어떤 분들이 이거, 이 종목을 받으셨냐? 먼저 저 이 선생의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이팔칠이 공일삼이 번으로 연락을 주셨던 모든 분들이 이때 당시에 사월 칠일 당시에 모두 다 받아가셔갖고 총 백십사 퍼센트, 총 백십사 퍼센트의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되셨던 거예요. 자, 먼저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나와 있는 이 세력 검색기, 이 세력 검색기라는 게 도대체가 뭐냐? 자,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clears throat> 먼저 이 세력 검색기라는 거는 저 이 선생이 직접적으로 만든 검색기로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기 전에 바로 직전에 이렇게 종목을 잡아주는 검색기예요. 자, 그러면 먼, 지금부터는 제가 성과 검증까지 제가 현, 실시간으로 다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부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 만큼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먼저 검색기를 좀 이렇게, 어, 잡아놓고, 그리고 나서 날짜가 사월 칠일 날짜, 자, 사월 칠일 날짜 하고 기간은 한 달로 놓고 나서 지금 성과 검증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서 총 세 종목, 이렇게 총 현대건설, 슈프리 마이에이치큐, 그리고 나서 애경케미칼까지 이렇게 총 세 종목이 지금 잡힌 거를 지금 확인이 좀 되실 거고, 이 중에서도, 이 중에서도 이 애경케미칼이라는 종목이 지금 기간 내 최대 백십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다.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고 지금 증권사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또 이 검색기 같은 경우는 해당 종목들, 이 세 종목을 한 달 동안 보유를 했을 때 시장 대비해서 사십일 점 칠사 퍼센트의 지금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지금 증권사에서 이 검색기는 우월한 검색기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이 해당 애경케미칼로 저희가 이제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애경케미칼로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금 한 종목, 다 한 종목이 더 이렇게 진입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위에 보시면은 연락처 적혀 있죠. 이 구독하신 거, 자, 이 구독하신 거를 캡처해서 보내주시거나 아니시면은 이렇게 나는 구독했다, 나는 이렇게 구독을 한 구독자다, 이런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게 되면은 이 애경케미칼 다음으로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이렇게 이 부분 이렇게 상승 초입 구간에 잡아서 지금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큰, 이렇게 큰 수익을 실현, 어, 수익 실현을 충분히 할 수 있다. 그 말씀을 좀 드리면서 종목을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보시면은 지금 현재 장중이기는 합니다. 장중이기는 하지만 오늘 장중 최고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승을 좀 해주면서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먼저 이렇게 하락을 하던 추세에서 이날 상한가 완벽하게 이렇게 추세를 상방으로 바꾸게 된 계기가 있었죠. 자, 그럼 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기사만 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먼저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피델릭스 지금 이제 급등에 전환을 했다. 중국의 마이크론 제재에 따른 수혜를 받았다. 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 피델릭스 같은 경우에 최대 주주는 중국의 반도체 회사인 이 동신반도체, 이 동신반도체라는 회사가 이 최대 주주란 말이에요. 자, 이런 최대 주주인데, 자, 그런데 추가적으로 이 피델릭스 같은 경우는 중국 최대의 반도체 회사인 이 에스엠아이씨, 이 에스엠아이씨하고도 지금 제휴 관계에 좀 맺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피델릭스는 중국하고 상당하게 이제 밀접한 관계가 되어 있는데, 자, 일단 내용을 좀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내용을 좀 이어서 보시게 되면은, 자, 먼저 이쪽에, 자, 이제 그, 어, 주요 칠 개국 지 세븐 정상회의 마지막 날인 이십일 일 마이크론 제품의 심각한 보안 문제가 발견돼 안보 심사를 통과하지 못했다. 중요 정보 인프라 운영자들에게 이 회사 제품 구매를 중단하라고 지시를 했다. 자, 이 말은 지금 이 중국에서, 이 중국에서 이 보안상, 이 보안상의 문제로 해서 이 마이크론의 제품 자체를 더 이상 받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기사를 좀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마이크론에 대한은 중국 본토의 기업이 아니라 한국이나 일본의 메모리 제조 업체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기사가 또 나왔죠. 자, 기사 내용에 따르면은 지금 뭐 한국이나 이제 이 일본에서 이 마이크론을 지금 대체할 업체를 좀 찾아, 찾아내겠다, 이제 그 소린 건데, 자, 다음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 이제 그 이제 마이크론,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인스퍼하고 레노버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주요 고객사로 있는데, 특히 이 인스퍼 같은 경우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인공지능 에이아이용 서버 제조업체로 중국 서버 시장의 절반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이 마이크론의 지금 고객사란 말이에요. 이 고객사. 자, 그런데 지금 마이크론의 제품을 안 받다 보니까 그거를 만약에 뒤에서 한국이 뒤를 잇게 되면은 어떤 게 따라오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이 매출 자체가 엄청나게 보장이 된다는 거야. 자, 그런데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피델릭스 관련해 가지고 이런 호재, 자, 이런 호재 소식이 좀 들려오고 있다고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일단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 사측, 자, 이 회사 측에서 정식적으로 공개를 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요렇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제가 좀 자료를 좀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자료를 좀 만들어서 이 해당 자료 안에다가 좀 넣어놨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면은 계속해서 언급을 드려야 언급을 드렸었죠. 이 동신반도체, 이 피델릭스의 최대 주주인 이 동신반도체, 이 동신반도체 같은 경우가 중국 정부하고 좀 밀접한 관계가 좀 있는데, 자, 이 피델릭스의 최대 주주가 이 동신반도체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방금 기사 좀 내용을 좀 그 뭐야 같이 한번 살펴봤죠. 그 기사 내용과 요거를 같이 접목을 좀 해보시면은 대략 어떤 내용인지 눈치는 좀 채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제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자, 차트를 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평선들 일단은 흐름 자체가 보시게 되면은 너무나 좋습니다. 흐름 자체가 지금 너무 좋고, 그리고 지금 현재의 위치는 이 이평선, 자, 이 이평선들과의 이격도도 지금 너무나도 지금 양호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조정이 나오고 다시 이렇게 상승으로 추세를 바꾼 시점에서 이 오일선을 계속해서 타고 이동을 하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오월 삼십일, 오월 삼십일 이날입니다. 이 두 번째 상한가 갔던 날. 자, 이 오월 삼십일 같은 경우가 상당히 중요한 날이에요. 이날. 자, 이날이 왜 중요하냐? 이 오월 삼십일 날의 거래량이 이 피델릭스가 상장된 이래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발생된, 즉, 자, 이런 역사적 거래량이 오월 삼십일 날 발생이 됐다는 거야. 자, 그런데 이 역사적 거래량이 고점에서 터진 게 아니고 바닥권, 바닥권 저점에서, 저점에서 이런 역사적 거래량이 터졌다는 거는 이거는 뭐냐?
폭등 시그널, 폭등 시그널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피델릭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총 발행이 돼 있는 주식 수량 자체가 삼천삼백만 주야. 삼천삼백만 주. 자, 그런데 유통 비율이 그냥 뭐 백 퍼센트라고 가정하고 이거 뭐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삼천삼백만 주 중에서 자, 이날 오월 삼십일 날 터진 거래량 자체가 지금 칠천백만 주입니다. 지금 칠천백만 주. 자, 칠천백만 주가 터졌어. 그냥 유통 비율이 그냥 백 퍼센트라고 둔다고 치더라도 지금 두 바퀴 돈 거예요. 두 바퀴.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돈 겁니다. 이백. 자, 이 말은 뭐냐? 지금 이 피델릭스라는 종목 안에 엄청난 자금이 지금 유입이 됐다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추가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상한가 가고 난 이후에 다음날 이렇게 연상을 갔을 때, 자, 이만큼의 지금 갭이 떠 있단 말이에요. 이만큼의 갭이 떴어요. 자, 갭이 몇 프로 떴냐? 갭이 지금 십육 퍼센트 떠 있어요. 갭이. 갭이 지금 십육 퍼센트 떠 있어. 자, 여러분들 이런 말은 좀 들어보셨을 이런 말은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갭은 반드시 메꾸어진다라는 말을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지금 보시면 어때요? 자, 갭을 메꾸기는커녕, 이쪽에서 갭을 메꾸기는커녕 강력한 힘으로 지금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자, 오일선까지도 이탈을 안 시키면서 지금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일단은 이 피델릭스라는 종목, 지금 이 힘 자체가 너무나도 좋다는 겁니다. 자, 단순하게 이 전체적인 내용만 좀 봐도 이 피델릭스라는 종목을 안 살 이유가 지금 전혀 없는데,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 아까 그 뭐야 업체 지정권, 자, 이 업체 지정권까지 이렇게 공식화되면서 발표가 되게 되면은 이 피델릭스 종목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지경까지 간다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기술적 분석을 통해 가지고 지금 요거 아까 보여드렸던 이 자료, 자, 이 자료 안에다가 정확한 금액을 지금 자, 이렇게 원 단위로 해가지고 지금 표기를 해서 다 넣어놨단 말이에요. 뭐 기본적으로 뭐 비중부터 해서 뭐 목표가, 그리고 나서 뭐 매수가, 뭐 추가 매수가, 뭐 요런 거 지금 해가지고 지금 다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이 매수가하고 추가 매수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뭐 신규 진입 타점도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신규 타점도 될 수가 있는 건데 이런 내용을 다 넣어놨고, 그리고 아까 추가적으로 말씀드렸었던 거 있죠? 자, 가장 중요한 이 업체 지정권. 자, 이 업체 지정권 남아 있어요. 이 내용에 관해서도 제가 이 자료 안에다가 좀 자세하게 좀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니까 만약에 이 해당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위쪽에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크게 적혀 있어요. 자, 이렇게 피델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저 이 선생이 이 해당 자료를 한 분도 빠짐없이 모든 분들에게 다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는 스스로 만약에 혼자 스스로가 이렇게 대응 자체가 힘들다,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해당 내용대로만 그대로 따라오셔도 충분히 이 피델릭스라는 종목으로 수익을 보고 이렇게 나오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